X절편이 오, Y절편이 일인 직선이 이거를 지난다. 일단 지나는 점은 대입할 수가 있고요. 다음 X절편과 Y절편이 다음과 같이 주어져 있대. 그죠? 그럼 얘를 이제 우리가 두 가지로 바라볼 수 있는데 X절편은 오, 영이고 Y절편은 영, 일이라고 우리가 두 점으로 해석했을 때 기울기는 X에서 X를 뺀 거 분의 Y에서 Y를 빼죠. 그러니 마이너스 오분의 일이 기울기였을 것이다. 그렇죠? 그러면 Y절편도 나와 있으니까 그냥 바로 Y는 마이너스 오분의 일 x 플러스 일이 되는 거야. 이게 직선이고요. 지나는 점이 대입될 수 있으니까 저기다 대입해보면 y가 팔은 마이너스 오분의 일 a 플러스 일입니다. 자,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우리가 a라는 i가 마이너스 삼십오라는 걸 알게 됩니다. 아니면 이제 이런 개념도 있죠. 어, 중요한 건 아닌데 우리가 x절편, y절편의 위치가 식에서 뭐냐는 거야. 분모가 x절편, x, 어, 그 다음에 y로 이루어진 분모가 y절편입니다. 이게 이제 x절편, y절편을 우리가 알고 있을 때의 직선의 방정식이야. 그래서 이걸 대입을 해보면 오분의 a 플러스 팔은 일이 됩니다. 따라서 a라는 값이 마이너스 삼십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